중반 여성입니다. 30대 중반에게는 일어나기 쉽지 않은 사연을 지금 계신 분들에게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다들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저는 주변 친구들보다는 비교적으로 일찍 27살 때 소개팅 어플을 통해 대기업에 다니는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연애 기간이 짧아서 아이는 천천히 가지기로 생각했고 결혼 생활을 하면서 큰 문제 없이 달콤하고 짜릿하게 보냈습니다. 여느 때와 다를 게 없는 피부만 스쳐도 두 볼이 발그레해지던 신혼부부 시절 시댁에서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소름이 돋는 얘기를 보았는데요. 그 소름 돋는 내용은 바로 도련님을 신혼집에서 같이 한 집에서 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도련님과 같이 한 지붕 아래에서 살게 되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평소 도련님의 행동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노래방을 자주 드나들었고 그 외에도 입에 담기 힘든 일들이 더 많았어요. 처음 상견례 자리에서 도련님을 만났을 때와 결혼식에서의 도련님 옆자리의 여자가 바뀔 정도로 여자 관계가 좋지 않았죠. 하지만 애인 한 명에게 완전 잘못 걸려서 호되게 당한 이후로는 정신을 차리고 직장도 좀 더 점잖은 공무원으로 전향해 보겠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공무원 준비생들이 많이 있는 노량진이 서울에 있다 보니 시댁에서는 마음먹고 시작한 만큼 제대로 된 곳에서 해볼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시댁에서 도와달라고 하고 생활비로 300만 원씩 매달 준다고 하니 따로 할 말이 없었지만 아시다시피 지금은 돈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였죠. 남편 말고 다른 성인 남자와 산다는 것 자체가 불편했고 남편과의 한 번뿐인 신혼생활이 이렇게 끝난다고 생각하니 제 인생이 왜 이렇게 처량하고 꼬이는지, 솔직히 말해서 300만 원이면 고급 오피스텔에서 혼자 살아도 충분할 텐데 굳이 왜 같이 살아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돈 줄 테니 너는 입 닫고 내 아들 둘이나 챙겨라는 식으로 밖에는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런 취급을 당해도 지금 집도 시댁에서 해준 집이라 뭐라 할 말이 없었고 평소 경제적인 지원을 많이 해주고 계셨던 부분이라 쉽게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이후 도련님은 저희에게로 왔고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생각과는 다르게도 학원을 되게 열심히 다니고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면서 집에 오면은 바로 씻고 자고의 반복이라서 생각보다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평일 주말을 가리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불철주야 공무원 합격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평소 도련님 혼자 챙겨 먹는 모습이 저는 너무 안쓰럽고 해서 챙겨줘야겠다는 느낌이 들어서 도련님한테 드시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만들어주겠다고 하였지만 지금처럼 간단하게만 먹어도 된다고 하며 즉석조리 식품만 있어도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쉽게 300만 원씩 받으니 저는 처음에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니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마음을 잡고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예전에 듣기로는 엄청 예민하고 까다롭다고 하였는데 그렇지도 않아서 좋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도련님이 집을 나가겠다고 하였어요. 남편에게 고시원으로 들어가든 근처 원룸에서 사는 게 좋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고 남편이 물어보자 도련님은 그냥 신혼집에 같이 있는 게 불편하다고 했대요. 저와 남편은 절대로 안 된다고 하였고 멀쩡하게 살 집이 있는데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말했어요. 특히나 남편은 애지중지했던 동생이라 더더욱 독립해서 나가는 것을 반대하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련님은 저희들 몰래 그냥 집을 나가 버렸습니다. 이유라도 알고 있으면 저희가 고칠 텐데 답답할 노릇이었어요. 남편 역시도 황당하고 당황스러워하였고 이 상황에서 시댁에서 부모님들이 확인차 올라오셨고 도련님이 저희 집에서 나간 걸 알고 나서는 고함을 고래고래 지르면서 화를 내셨습니다. 그러고는 저에게 내가 눈치를 얼마나 주면 공부하는 애가 공부에 집중도 못하고 눈치나 보면서 집을 나갔냐고 하면서 말이죠. 저와 남편은 오해를 풀 수 있도록 충분히 말씀드렸고 그 얘기를 들은 시어머니는 지금 당장 나가서 빨리 데려오라고 말하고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셨습니다. 저도 너무 열이 받아서 시어머니에게 그런 소리 할 거면 이 돈 안 받겠다고 하려고 했지만 일단은 참았어요. 이틀 후 저는 점심을 먹고 쉬려고 했는데 유독 오후에 더워서 시원하게 샤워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샤워기에서 나오는 물 사이로 들리는 현관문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들려서 저는 너무 놀랐어요. 평일 오후에 집에 남편은 절대 올 리가 없기 때문에 도둑이 든 게 확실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순간 너무 무서워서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한 상태로 나왔고 혹시나 도둑인가 생각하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가지는 못하고 슬쩍슬쩍 보고 있었는데 강도가 아닌 도련님이었어요. 저는 일단은 다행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도련님 방을 뒤따라갔습니다. 도련님은 뒤에서 몰래 온 저를 보고 깜짝 놀랐고 그 당시 상황을 얘기해 주더라고요. 형수님은 잘못한 게 없고 제가 편하자고 나간 거였어요. 제가 편하자고 고시원으로 들어간 거고 너무 신경 쓰지 마요. 라고는 얘기하지만 뭔가 너무 답답해하는 표정으로 머뭇머뭇 말을 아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였어요. 그러더니 도련님은 저에게 시원한 맥주 한 잔만 달라고 하였고 저는 바로 술 냉장고에 넣어둔 맥주를 꺼내서 드렸어요. 도련님은 얼마나 답답했는지 그 자리에서 맥주 한 캔을 다 마셨어요. 그러고는 집 나간 진짜 이유를 말해주더라고요. 이유를 들은 저는 너무 민망해서 몸둘 바를 몰랐어요.
그 이유는 바로 매일 밤마다 저와 남편의 사랑의 속삭임 때문이었어요. 사실 저희는 신혼부부이고 지나가다가 스치기만 해도 뜨거워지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실수를 했는데 도련님 귀에 너무도 잘 들렸다는 겁니다. 저희 부부도 조심을 한다고 하긴 했는데 결국 그렇게 되었던 거죠. 도련님이 새벽에 물 마시러 나왔다가 그런 소리를 들으면 제대로 공부에 집중을 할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제 소리를 들으면 심장이 터질 것 같고 그 생각에 펜을 잡기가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혈기왕성한 나이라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랬다고 하니 제가 다 미안해지고 그랬답니다. 앞으로는 조심하겠으니 들어와서 살라고 하였어요. 저는 어떻게든 남편이 오기 전까지 도련님을 집에 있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끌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필사적으로 못 나가게 하려다 그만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도련님과 손을 마주 잡고 있는데 갑자기 도련님은 형이 너무 부럽다며 형수님 같은 완벽한 여자와 사는 사람이 어딨냐고 미치도록 부럽다고 하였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저를 좋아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인사 자리에서부터 첫눈에 반했고 제게 계속 끌렸다고 말이죠. 그런 마음을 없애려고 예민하게 굴었다고 하더라고요. 잘 참고 있었는데 다시 본인의 마음이 불같이 타올랐고 형수와 마주하고 있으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더니 도련님은 제게 다가왔고 저도 내심 도련님을 마음에 두고 있어서였는지 저희 둘은 결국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어요. 결국 정신이 돌아온 뒤에 도련님과 저는 평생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야 하는 비밀이라고 약속하였고 도련님은 다시 저희 집으로 들어오기로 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남편 보기가 미안했지만 사람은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죄책감은 넣어둔 채 일상을 살아갔어요. 물론 우리 부부의 신혼생활도 중요했기 때문에 남편과는 일부러 밖에 나갔다 들어오고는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출장을 가게 되었던 날인데 갑자기 도련님이 초저녁에 일찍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도련님에게 무슨 일인데 이 시간에 집에 오냐고 공부는 어떻게 됐냐고 물었고 그러자 도련님은 물건을 두고 온 게 있어서 왔다고 했는데 도련님 입에서 술 냄새가 진동하였습니다. 도련님이 갑자기 저에게 요즘은 두 사람 사이가 괜찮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무례하다는 생각을 해서 대꾸를 하기 싫어 그대로 제 방으로 들어가려던 찰나 제 손목을 부여잡더니 도련님은 오늘 같이 있으면 안 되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절대 안 된다라고 타일렀습니다. 하지만 술에 취한 도련님은 형수와 실수한 거 형한테 다 털어놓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그날 너무 열이 받아 큰 결단을 내리고 이혼을 각오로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실수를 했었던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말하였고 도련님의 계속된 요구에 나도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사람 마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이 말을 듣자마자 출장을 취소하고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도련님은 이미 집에서 나가고 도망간 상태였고 남편은 제게 욕을 퍼부었고 당장 짐 싸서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집에서 나와 저는 친정집으로 가게 되었고 며칠 뒤 남편에게서 연락이 오더군요. 도련님과와는 의절하고 살 거라고 말했고 저와는 이혼을 하자고 말하더라고요. 남편이 용서해준다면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절대 그럴 일 없을 거라고 싹싹 빌었지만 남편의 마음은 굳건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울고 불며 계속 용서해달라고 빌었고 제 모습에 남편은 일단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겠다고 하네요. 정말 어떻게든 이 상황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에게 큰 죄를 지은 것 같아 너무 미안하네요. 말도 안 되는 거 알지만 잠깐의 실수가 결국 이 사단을 만들어버리네요. 그냥 비밀로 할 걸 괜히 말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